휘인입니다.
오! 저희 주방과 안방의 수납장 안에를 한번 보여줄게요. 알랄님 맞으시죠? 제이야 괜찮아?
저도 유튜버 아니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연습생하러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더 레이블, 더 라이브 레이블?
더 라이브 레이블입니다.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연습생활을 하게 돼서 오늘 휘인이랑 같이 촬영을 하게 됐거든요. 이제 아마 곧 신곡이 나올 거고 이거 올라갈 때쯤은 그 신곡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또 한춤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또 연예인분하고 또 콜라보까지 제 영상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laughs>
아, 너무 기대돼요.
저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눈 보고 인사하지 않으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역시. 안녕하세요.
서기채널 여러분, 휘인입니다.
제 채널 출연한 연예인 두 번째세요.
첫 번째 누구예요?
조건영이 나오셨습니다. 제가 털 뜯어드렸거든요.
아, 이런. 그래도 여자 중엔 1등이잖아요.
맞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형은 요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는 두 번째 챌린지 때 같이 하려고 1번은 조금 배웠는데 탈락했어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거에서 열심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삐걱거리는 몸을 우리 휘인이가 잘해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
네, 봤어요. 만세 만세 한, 두 번.
아니에요. <laughs> 들었다가 팔은 손을 이렇게 들었다가 up, down, 그리고 어깨를 1 and 2. 이게 속도가 되게 빠르거든? 이렇게 빠르게 해야 되거든?
이거 섹시 아니에요?
<laughs> 그거랑은 다르지. 어깨만 이렇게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아, 내 마음대로 안 돼, 몸이.
그 다음에 웨이브를 오빠 필대로 해주면 되거든?
아.
이거 섹시하게 이렇게.
왜 당황하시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다리 보여줄게. 골반을 바깥으로 돌리고 바깥으로 돌리고. 그거 같아.
벌레?
도롱뇽 같아. <laughs> And a one, and a two, and a three. 오! 그 다음에 <laughs> 근데 입은 이러면 안 된다.
어.
그리고 웨이브 여기는 뭐 안 가르쳐줘도 돼.
웨이브 근데 어떻게 하면 좀 멋있을까?
멋있게 하고 싶어?
나도 멋있고 싶어. 나도 멋있고 싶어.
알았어요.
오케이.
1, 2, 1.
너는 춤을 못 추는데 왜 추려고 하는 거야? 그냥 추지 마.
아니 춤은 즐기려고 하는 거지.
못하는 걸 인정을 해. 그러니까 인정을 하는 사람이 멋있는 거야.
나 춤 못 추는 거 인정하지.
그럼 추지 말아야지.
저는 뒤에서 혼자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봐, 이거 땀나는 하고 있다고. Cause alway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춤 존나 못 추시는 분 맞죠?
그쪽도 맞죠?
아, 요번에 평가했던데.
아, 월말 평가 오늘 맞죠?
아, 네.
안녕하세요.
얼굴로 더 이상 안 될 것 같으세요. 어깨, 턱,
선생님 어떠신가요? 저 혹시 괜찮나요?
조금 약간 부르르 떠시긴 하는데 <laughs> 이걸 또 이런.
아, 그러면 솔직히 나랑 현석이 중에 누가 더 잘 춰요?
아, 오빠가 더 잘 추지.
아!
그럼 만약 비주얼로 데뷔를 해야 된다.
아!
비주얼로 데뷔해야 된다.
야, 요즘에는 실력파야.
아, 이거는
릴스 형 먼저 찍는데요. 이야, 잘한다. 여러분, <laughs> 저희 끝났습니다. 오늘 저 잘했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처음엔 좀 부르르 왕자였는데 <laughs> 갈수록 되게 자연스러워졌어요.
<laughs>
다행히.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챌린지 때 불러주실 거죠? <laughs> 네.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 오늘도 열심히 살았다. 아, 운동만 와도 하루를 열심히 시작하는 그런 착각이 듭니다. 아, 숨차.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헬스장도 이제는 거의 마지막이죠? 제 이사 가기 전에 다니던 헬스장이니까. 가는 길에 또 주민센터가 있거든요. 그 주민센터를 가야 돼요. 왜냐면 침대랑 매트리스 그리고 수납장 이런 거 좀 버리려고 하는데 그 폐기물 스티커를 사야 되거든요. 아, 근데 나는 31살 먹도록 폐기물 스티커를 사본 적이 없더라고요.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안 해봤던 것들을 엄청 많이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따 PC방 가가지고 사무 업무 처리도 좀 해야 돼요. 이제 월급도 줘야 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맥북을 쓰고 있는데 윈도우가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른 윈도우 가능한 노트북을 사야 될지 매번 PC방 가기가 좀 귀찮더라고요. 일단은 스티커 부착물 좀 사서 올게요. 아, 숨이 너무 차네. 죄송해요. 숨소리 들려드려서 미안. 저 대형 그거 폐기물 스티커 좀 사려고 하는데요. 네.
하셔가지고 잘 출발해 주시면 돼요.
아, 네. 이거 신고하면은 요렇게 종이로 주시는데 요거 잘라가지고 거기다 붙이면 된대요. 이게 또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4 항목 하는데 22,000원 나왔습니다. PC방 올 때마다 게임하고 계신 분들이 진짜 많아. 이렇게 PC방은 저는 사실 중학교 때 이후로는 와본 적이 없거든요. 그 카트라이더랑 큐플레이 할 때, 그거 할 때만 와보고 지금은 사실 서류 작업하는 거나 홈택스 작업하는 일 아니면 올 일이 진짜 없어요. 오늘도 후딱 요 공인인증서나 서류 업무 작업할 것만 하고 바로 이제 가게 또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헉, 됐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정을 다 마치고 집에 와서 이제 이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여기 집 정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포장 이사긴 해도 약간 중요한 물품들 약간 모아놓으라고 엄마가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주방이랑 그리고 안방에 있는 거 뭐 화장품이나 아니면은 제가 조금 아끼는 가방이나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챙기려고 하거든요. 그거를 한번 좀 챙겨보기 전에 제가 한 번도 공개 안 했던 건데 우리 찰떡이들만을 위해서 저희 주방과 안방의 수납장 안에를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 찰떡이들한테는 한 번도 안 보여줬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더러워가지고 제가 겉에 보여지는 것만 좀 깨끗이 하고 사는 <laughs> 편이어가지고 안 보여줬는데 우리 찰떡이들한테만 좀 보여줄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아직 좀 널브러져 있어. 어차피 이사 갈 거라서 그렇게 해놓긴 했는데 뭐 요렇게 뭐 건강식품들, 뭐 여기 안에를 보면은 이건 아마 다 유통기한 지났을 거예요. 이거 사놓고서 먹지 못한 요런 시리얼 제품들 있고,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사은품으로 받은 컵 세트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가서 쓰려고 해놨고, 그리고 여기 안에 또 한번 <laughs> 보여줄게요. 여기 안에 보면은 우리 찰떡이들이 막 선물해줬던 컵들이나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거 우리 엄마가 떠줬던 수세미도 있고, 이거는 해외 나가서 사왔던 솔트인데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메타그린 슬림업은 제가 이렇게 쟁여두고 진짜 먹고 있거든요. 제가 왜 컵 같은 거를 잘 안 썼냐면은 이사 가서 쓰고 싶은 거예요. 또 우리 찰떡이들이 준 선물을 막 쓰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껴놨단 말이죠. 그래서 가서 정말 예쁘게 쓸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처음 자취할 때 엄마가 집에서 다 빼줬던 제품들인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고, 그리고 냉장고도 한번 보여줄까요? 지금 근데 냉장고는 좀 거의 많이 비워놨어요. 일부러 거의 안 사고 안 먹고 있고, 뭐 프로틴 음료랑 핫식스 운동 가기 전에 먹는 거, 그리고 제가 술은 잘 못하지만 하이네켄이랑 그 다음에 요것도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호가든에서 이번에 애플 새로 나온 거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이거 되게 맛있어. 나 알쓰인데 가끔, 아주 가끔, 아주 때때로 생각날 때 그럴 땐 뭐 한 번씩 즐겨 먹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그거 알려줄까요? 이 처음처럼이 뭐냐면 우리 냉장고에서 거의 저랑 한 1년 반을 함께한 친구예요. 이거 이사 왔을 때 지호가 아마 여기다 두고 갔는데 한 번도 먹지 않았다. 네. 그리고 여기 뭐 안방에 가면은 이렇게 다 정리가 좀 되어 있긴 하지만 여기 보면은 아시죠? 애플 박스는 왠지 모르게 안 버리게 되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여행 가서 조금씩 남았던 해외 돈들 조만간 여행 갔을 때 다시 환전해 쓸 거예요. 이 옆 칸은 또 뭐냐? 네, 화장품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화장품이 있습니다. 그럼 또 이제 우리 찰떡이들 이렇게 많은 화장품 다 쓰나 이렇게 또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전 다 써요. 저는 화장품 쓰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 브랜드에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들 중에 테스트해볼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제 자주 쓰는 거는 내돈내산 해가지고 채워둔 것도 있고. 옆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가방 이것도 챙겨야 되고, 이건 선글라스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쿠팡에서 이거를 샀어요. 짠!
이거 지금 180m짜리인가? 근데 제 몸보다 큰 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삿짐 같은 거 담으면 되겠다 싶어서 쿠팡에서 18,900원인가 19,800원에 두 개 주문했거든요. 이불 같은 것도 여기다 보관할 수 있겠더라고요. 바로 하지 말고 여기다가 한 2, 3일 정도 좀 내놔야지 냄새가 좀 빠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 화장실도 안에는 한 번도 안 보여준 것 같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어차피 이사 갈 때 되니까 그냥 뭐 어차피 제가 평소에 이렇게 더럽게 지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사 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차피 이사 갈 거니까 청소 나중에 할 거니까 라는 마음으로 제가 약간 좀 너저분하게 좀 살고 있다. 그거 좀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다 화장품들이 싹 있어요. 엄청 많죠. 여기까지도 화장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스파키 스프레이거든요. 근데 고정력은 이거 따라올 거 없어. 그래서 일본 갈 때마다 무조건 몇 개씩 쟁여오는 제품이고, 나머지는 요건 헤어 파트, 그리고 여기는 크림 파트. 크림류가 진짜 뒤지게 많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스크팩 같은 거. 여기는 이제 로션 종류 있어요. 에센스, 로션, 그리고 뭐 패드 뭐 이렇게 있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제가 옛날에 1,000원 주고 샀던 제품인데 이렇게 치실이랑 치간칫솔이랑 인공눈물 관리하는 케이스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도 모자라서 짜란! 여기도 있지롱. 여기도 이렇게 세럼이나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클렌징 폼도 저는 하나만 안 써요. 클렌징 폼도 한 4-5개 테스트도 해보고 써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헤어 제품들 뭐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안에도 한 번도 안 보여준 것 같은데 니조랄 요거 알아요 여러분? 이거 니조랄이 뭐냐면 내가 가끔씩 이제 두피가 좀 예민할 때에는 비듬처럼 각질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때 사용하면 좋은 게 요거 니조랄. 얘는 맨날 맨날 쓰는 거 아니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쓰면 되거든요. 그 약국에만 팔아요. 그래서 내가 좀 지성이다 아니면 뭐 다른 샴푸로 도저히 두피가 감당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센텔라스카 연고라고 있어요. 얘는 상처 및 궤양의 보조적 부분 치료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언제 쓰면 좋냐면요, 좁쌀에 되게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거든요. 요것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화장실 추천템은 제가 나중에 맘먹고 제대로 찍고 집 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하기 싫어 죽겠네 진짜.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 저 피부가 완전 아작났거든요. 지금은 약간 메이크업 해가지고 지금은 좀 가려졌는데, 제가 옛날에 피곤했을 때는 편도염이 진짜 많이 와가지고 맨날 병원을 다니면서 살았는데, 요즘에는 피곤하면은 이렇게 피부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도 항생제랑 요거 좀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같은 거 관리도 좀 잘해야겠다. 그리고 또 너무나 다행인 게 뭐냐면, 사실 제가 이사 여기 만기를 안 채웠는데 우리 집이 안 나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얼마 전에 드디어 집이 나갔어요. 이사 가가지고도 생돈 날릴 뻔했는데 다행히도 또 마침 딱 구해졌지 뭐예요. 집을 올해 초부터 내놨어요. 근데 이제 여름 내내 안 나가는 거예요. 얼마 전에 추석 끝나고서 저희 집에 집을 보러 온다고 또 부동산 아저씨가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근데 왠지 느낌이 이번에 집 나갈 것 같다는 느낌이 있더라고. 사실 이 집을 거의 열 몇 명? 20명 가까이 진짜 보러 왔는데 한 번을 안 나가는 거야. 근데 또 이렇게 안 나갈 집이 아닌데 왜 이렇게 안 나가지 생각을 했는데, 근데 왠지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날은 내가 약속이 있었지만 집을 정말 깨끗이, 그리고 화장실 하수구까지 닦아놓고 나왔거든요. 근데 그날 계약이 됐잖아. 더워. 짐 정리할 게 은근 많다, 은근 많아. 그리고 여러분 짜란, 이게 뭐게요? 이거 우리 찰떡이들이 팬미팅 때 선물로 줬던 거라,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편지들도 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편지를 언제 보냐면 밤 안 올 때나, 오늘은 뭔가 유난히 좀 일이 힘들었거나 아니면 좀 기분이 좀 별로일 때 그냥 너무 나에 대한 애정이 담긴 편지를 읽으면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항상 다 읽고 있습니다. 우리 찰떡이들 너무 고마워요. 얼른 얼른 이사 가서 또 좋은 추억들 또 우리 찰떡이들하고 같이 만들어야죠. 짠! 얘도 정말 조심스럽게 소중하게 얘네들도 잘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인사하세요. Hi. 오늘 저희는 큐영이 형 사무실 오픈했다 그래서 오픈 파티 겸 생일 파티에 왔습니다. <laughs> 뽀뽀하지 마세요. 아! 랄랄님 맞으시죠? 랄랄님 인사도 안 하고 카메라 먼저 들이대는 거 맞아?
아니 이거 큐형이 건데 큐형이가 놀래키라 그래가지고 나도 당했거든.
제 채널에 처음 나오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웃겨.
브이로그 찍어?
아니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노래 꺼주실게요.
왜요? 아 이거 유튜브 유부음원이에요.
저작권 걸려요. 아, 그래요?
구라예요.
센스 있다. 야! 굴하지 말고. 아니요, 내가 선물 사준 거 어딨어?
여기잖아.
이건 제가 형 선물 사준 거예요. 아니 누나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처음이시죠?
네.
너무 예쁘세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예쁘세요.
제가 다이어트 중인데.
네, 치킨 500마리 먹을 수 있겠다. 다이어트 챌린지 응원해요. 근데 진짜 누나 오늘 본 누나 중에 제일 예쁘다.
아, 제가 샵을 다녀왔어요. 오늘 셀럽 파티라 그래가지고 머리도 붙여봤고요.
네.
<laughs> 이따 취하는 모습 기대해줘요. <laughs>
진짜 옛날 옛날 진행 방식이다. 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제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을 안 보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쁜 제롬이에요.
생일 축하해.
자, 이제 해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왜 사랑하는 할 때 다들 이름 말 안 해? <laughs>
자, 하나, 둘, 셋.
디지털 광대를 위하여.
디지털 맛있게 먹어.
진짜 광대다.
진짜 맛있다. 진짜 광대래.
진짜 광대다. 나 저 정도는 아니다. 먹어볼게요. <laughs> 지호야 안녕. 너 왜 이렇게 얼굴 작아? 원래 작지 뭐. 요즘 유튜브로 좀 잘 나간다 너. 내가? 응. 이제 카메라 익숙해져야지. 이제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저 김지호라고 합니다.
빨리 채널 홍보해.
김지호 구독해주세요.
제이야 괜찮아?
넌 뭐니? 먹방 돼지.
유일한 아이시다.
자기소개 해주세요.
저 아시잖아요.
몰라요.
혹시 여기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여기 제 작업실이고요.
네. 눈은 혹시 이 눈이에요? 아니면 이 눈이에요?
다예요.
이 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다.
네, 맞아요.
눈이 일곱 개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